고린도후서는 그 바울의 개인 서신 중에서 가장 자신의 그 마음을 열어서 개인적인 이야기들을 많이 쏟아놓은 그런 대표적인 서신서지요. 그래서 특별히 또 그 고린도 교회와 그런 문제가 있는 상황에서 쓴 편지라 그런지 굉장히 그 격한 감정들도 많이 나타나고 또 그만큼 또 자신의 또 그들을 향한 사랑도 나타나고 그래서 사실 좀 이렇게 이 고린도후서가 좀 그 내용이 굉장히 함축된 내용들이 많고요. 또 더군다나 좀 이야기가 이렇게 좀 이렇게 건너뛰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좀 어려운 서신서예요. 어려운 서신서인데 특별히 우리가 어저께도 보면은 디도를 기다리느라고 드로아에 갔다가 디도를 기다리다가 그 이야기 하다가 다 갑자기 또 이렇게 점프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실 디도를 언제 만나냐면요, 저 7장, 저쪽 뒤에 7장에 가면은 디도 이야기가 다시 나옵니다. 그런 것처럼 편지가 이렇게 중간에 막 이렇게 내용들이 들어가 있고 연결이 조금 이렇게 안 되는 부분도 있는 것 같고 이제 그런 어려운 서신이지만 그러나 우리가 참 바울의 이 서신서를 읽으면 읽을수록 참 바울의 그 마음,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어려우면은 우리의 진심이 나오잖아요. 어려울 때 우리 진심이 나오는데 주로 좀 꾸정물이 나오기가 쉽죠, 그죠? 속에 나타나 어떤 <laughs> 들어가 있었던 그런 그 정말 bitterness, 정말 그런 쓴뿌리 같은 것들이 나타나고, 참 바울이 자기가 이렇게 복음을 전해서 예수님을 믿게 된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 아닙니까? 그런데 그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당신 목사 맞아? 뭐 이런 거란 말이죠. 이 다른 사람의 어떤 외부에서 온 사람의 말을 듣고서 말이에요. 바울을 의심하는 거예요. 그 진정성을 의심하고 사도의 자격을 의심하고 뭐 이런 상황이거든요. 그러니 참 얼마나 그 마음 속에서 자기를 변호하고 설명하고 변명하고 뭐 이런 이야기들 또 원망하고 이런 것들이 막 쏟아져 나올 것 같은데, 바울은 이렇게 막 이렇게 그 죄 오니까 그 속에서 나오는데 참 아름다운 이야기가 나옵니다. 참 바울은 예수님을 많이 닮았어요. 글쎄 이때가 예수님 믿고 사역한 지가 한 20년 됐을까요? 고린도 전후서가 한 1년 사이에 쓰였다 그러는데 대략 AD 55년경으로 잡습니다. 사도행전과 이렇게 맞춰보면은 대략 그때 그 쓴 때가 나타나는데 한 55년 정도 되는데, 그 20년 사이에 예수님의 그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정말 모진 고생을 하면서 또 구약에 능통했던 바리새인으로서 그 구약의 그 모든 성취가 그리스도 안에서 된 것을 묵상하면서 정말 그는 그 새 언약의 일꾼으로 너무나 정말 자부심을 가지고 어떤 고난을 당하더라도 그것이 그리스도의 고난과 연결되어지고 하나님께서 새롭게 세상을 창조하시는 그 일에 앞장서 있다라는 그런 확신 속에서 그 일을 했기 때문에 그를 괴롭히면 괴롭힐수록 바울 속에는 그 성도들을 향한 사랑이 넘쳐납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가 넘쳐납니다. 우리가 지난 주일에도 봤지만 그래서 위로로 시작하는 거예요. 본인은 정말 너무나 죽을 고생을 해가지고 거기서 하나님께서 건져주셔서 감사하지만 또 굉장히 괴로운 힘든 그런 길을 계속 걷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럼에도 그 성도들을 먼저 위로하지요. 위로하고 그리고 그 이후에 또 왜 이렇게 계획을 변경을 자꾸만 하느냐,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그렇게 문제를 삼았습니다. 그래서 온다고 그래놓고서 왜 오지 않느냐, 이제 그렇게 경솔하게 모든 일들을 행하느냐, 그런 이제 그 고소를 교회에서 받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설명을 할 때도 너희를 위해서 그런 것이다. 그래서 바울은 그의 삶 자체도 그렇고 그의 마음 속도 그렇고 오늘 이제 3장에서 보면은 그의 사역의 열매도 그렇고 어디를 보나 정말 그리스도의 사도였고 하나님의 일꾼이었는데 유감스럽게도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그걸 잘 못 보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안 그랬겠죠. 그런데 이제 교회에서 이렇게 어느 정도 지나면서 아마도 예루살렘에서 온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교회에서 보냈다는 추천서까지 들고서 이제 그들을 봤을 때 바울과 비교해 봤을 때 바울보다 훨씬 더 뛰어난 그런 인간 조건 여러 가지를 가지고 있으면서 언변과 뭐 여러 가지 영적인 체험과 이런 것들을 내세우면서 바울을 폄하하는 것이죠. 거기에 이제 넘어간 이 성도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의 그 사도권을 변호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것은 자기 자신의 어떤 그런 입지를 변호하기 위해서도 있지만 사실은 자기의 사도권을 보호하려고 하는 이유는 본인이 전한 복음 때문에 그런 것이죠. 본인이 전한 복음이 그게 하나님의 복음인데 이 잘못된 그런 그 어떤 그 평가하는 그런 눈을 가지고 결국은 바울을 넘어뜨리게 되면은 그 복음까지 넘어뜨리게 되는 이제 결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그는 이 참된 복음이 무엇인가, 그리고 참된 복음의 일꾼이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는가, 그런 자질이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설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설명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자기 설명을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자기를 높이는 것 같은 이야기도 있고, 그래서 나중에 이제 보면은 처음에는 이렇게 위로로 시작하지만 이 고린도 후서가 저 10장부터 13장에 가면은요, 굉장히 아주 그런 심한 말로 정말 자기의 사도권을 도전하는 그런 거짓 사도들에 대해서 강력하게 그들을 질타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 편지가 좀 바뀐 게 아니냐, 10장부터 13장까지가 먼저 나오고 위로로 끝나야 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설명할 정도로 그렇게 이제 그의 이야기가 나중에 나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는 편지의 서두에서는 쓴 대로 우리가 본다면은 바울은 이제 굉장히 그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정말 그들의 수준에 맞춰서 그들을 위로하고 그들을 정말 설명하고 그들에게 설명하고 그러면서 이제 오늘 이제 이 3장까지 오게 됐는데요. 결국 오늘의 이야기를 보면은 이제 그 추천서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추천서. 아마 이 고린도 교회 이 성도들이 바울 당신도 그러면은 이 사람들처럼 추천서를 좀 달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이 예루살렘 교회에서 파송된 사람이 자칭 사도라고 하고 추천서를 가지고 왔고 이러니까 거기에 맞춰서 바울도 그러면 추천서를 좀 내봐라 이렇게 얘기를 한 것으로 시작을 합니다. 이제 와서 우리가 추천서를 너희들한테 줘야 되냐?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죠. 뭐 자녀들이 당신이 우리 아버지인 거 증명해 보세요. 뭐 이런 거랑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바울이 그거를 또 그렇다고 무신할 수 없으니까 추천서를 주긴 줘야 되는데 어떻게 주냐 하면은 어떻게 얘기합니까? 이제 결국은 너네가 우리의 추천서 아니냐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게 오늘 이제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결국은 우리가 내놓을 것은 너네밖에 없다. 우리의 사역의 결과인 너희들이 우리의 추천서이자 그리스도의 편지다 라고 설명을 하면서 참 이 바울은 이렇게 자기한테 도전하는 이 그리스도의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높이고, 물론 그러면서 자신도 높아지지요. 자신도 높아집니다. 결국은 우리로 말미암아 너네가 그리스도의 편지가 된 게 아니냐. 결국은 그리스도의 편지라는 것은 구약의 모세를 통해서 그 돌비에 쓰여진 그 계명, 그래서 그 율법 조문의 그 계명, 그때는 하나님께서 정말 하나님의 손가락으로 그 계명을 쓰셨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 돌판에다 썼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당신의 정말 그 놀라운 새 언약을 성취하시면서 예레미야서나 에스겔서에 나와 있는 이제는 내가 사람들의 마음을, 굳은 마음을 제해버리고 그들 마음속에 내가 내 계명을 쓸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그 언약이 있지 않습니까? 그들에게 새 영을 부어주고 새 마음을 부어주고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제는 먹이나 아니면은 돌판에다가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속에다가 육의 마음판에 이렇게 나와 있죠. 오직 육의 마음판에, 마음판에다가 먹이 아닌 주의 영으로 쓴, 하나님의 영으로 쓴 그런 편지가 바로 너네 아니냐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너네 안에 복음 때문에 벌어진 사건이 어마어마한 사건이다. 어마어마한 사건이다. 그것은 하나님의 작품인 거다. 결국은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를 통해서 우리가 별거 아니다. 우리는 별거 아니지만, 우리를 내세울 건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구로 사용하셔서 결국은 너희들에게 너희들을 그리스도의 편지로 하나님의 놀라운 새 언약의 성취를 그런 정말 나타내는 그런 증거로 너희들을 이렇게 그리스도인으로 만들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그러면서 당연히 이제 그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 바로 너네다, 그리스도의 편지다라고 설명을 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옛 언약과 새 언약을 비교하게 되지요. 그러면서 여기 특별히 6절부터 11절까지는 그 새 언약이 얼마나 더 영광스러운지 옛 언약보다도, 옛 언약의 그 대표자로서 모세를 이야기하는데 그 모세가 그 하나님 앞에 십계명을 받을 그때를 돌아가서 얘기하지요. 그때 얼마나 영광스러웠는지, 하나님의 영광 앞에 40일간 머물면서 하나님의 그 돌판을 받았던 그 모세가 그 얼굴이 해같이 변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가 산에서 내려왔을 때 사람들이 얼굴을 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수건을 가리지 않았습니까? 그 사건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영광스러웠던 그 엄청난 그 하나님의 언약. 근데 그것은 잠시 있었던 언약이다. 하나님의 그런 경륜 속에서 잠시 있었던 것이고, 그래도 얼마나 엄청난 영광이었냐. 근데 지금 이 새 언약은 잠시 있는 것이 아니고 길이 있을 것이다. 영원토록 있을 것이니 얼마나 더 영광스러운 것이냐. 그 영광스러운 새 언약의 열매야 너네가. 이렇게 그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밑에서 이제 12절부터 그 끝절까지는 그 모세, 그 옛 언약의 일꾼인 모세와 새 언약의 일꾼인 이들, 바울과 디모데와 그 실라와 이런 그 일꾼들을, 그 지금 바울이 얘기하는 그 일꾼들을, 고린도 교회에 가서 함께 동역한 일꾼들을 얘기하면서 자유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여기 특별히 이제 그 앞부분에서는 영광이라는 단어가 10번 나왔고, 그 뒷부분의 문맥에서는 12절부터 18절에는 수건이라는 단어가 6번이나 나옵니다. 예, 그래서 모세는 그 영광을 가리기 위해서 수건을 쓴 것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결국 쓴 목적은 우리가 출애굽기에 이제 그 장면에 가서 읽어보면은 백성들이 너무너무 두려웠기 때문에 그 백성들을 위해서 수건을 썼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오늘 바울은 조금 다르게 해석을 하죠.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13절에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장차 없어질 것의 결국을 주목하지 못하게 하려고 수건을 썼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영광이 잠시 잠깐 있는 거기 때문에 그것을 가려서 언제 그 영광이 사라지는지 모르게 그렇게 하려고 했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겠지만, 모세가 결국에는 이 잠시인, 이게 영원하지 않는 것을 이 백성들이 영원한 것으로 착각할까봐 이것은 잠시일 뿐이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썼다, 이렇게도 이제 얘기가 가능한 겁니다. 네, 그래서 결국에는 이 수건을 옛 언약의 일꾼인 모세는 수건을 썼고 새 언약의 일꾼인 우리는 수건을 쓰지 않는다. 그것을 자유와 연결을 시키는 거예요. 예. 왜냐하면은 새 언약의 일꾼은 수건을 쓸 필요가 없는 게 그것은 영원토록 있을 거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자유를 만끽하면서, 즉 다시 말해서 우리는 가릴 것도 없다. 우리는 정말 숨길 것도 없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은 이 새 언약의 영광은 옛 언약의 영광과 비교해서 너무너무 뛰어난 것이고 영원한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가 정말 너무나 자랑스럽게 확신 가운데서 증거하기 때문에 그렇다. 그러면서 거기 그 모세가 그 수건을 언제 벗냐 하면은요, 우리가 그 출애굽기에 가보면은 모세가 백성들 앞에 설 때는 수건을 쓰지만 다시 여호와 앞에 갔을 때는 수건을 벗습니다. 당연히 그랬겠죠, 그죠? 그것을 그렇게 연결을 하면서 여기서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16절에 그러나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지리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 앞에 갈 때 수건이 벗겨지는 거예요. 예. 근데 이 옛 언약이 아직 사로잡혀 있는 유대인들은 아직도 그 모세가 수건을 쓰고 있는 것처럼 그 수건이 그들의 마음에 쓴 수건을 그들이 그 수건이 벗겨지지 않아서 계속해서 부자연스러운 가운데, 그래서 이 옛 언약이 정말 잠시 잠깐에 있었다는, 잠시뿐이었다는 것을 아직 모르고 계속해서 이렇게 그런 회당에서 그 구약을 읽으면서도 계속해서 머리에도 뭘 쓰고 이렇게 해서 계속 구약의 율법 조문에 묶여 있다라고 이제 설명을 하는 것이죠. 거기에 반해서 새 언약의 일꾼들은 주께로 갔기 때문에 수건이 벗겨졌다. 즉 여기서 주께로 갔다 돌아갔다는 얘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주님을 하나님을 이제 하나님 앞에 섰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주의 영이 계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그래서 수건과 자유를 연결을 하면서 이 새 언약의 일꾼들이 얼마나 자유로운 그 복음 안에서의 자유, 그 정말 주의 영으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영으로 역사하셔서 이제는 그 바깥의 어떤 그런 돌비에 쓰여진 하나님의 율법이 아니라 신비에 새겨진 성령으로 인해서 새겨진 하나님의 그런 놀라운 그 정말 그 새 언약의 성취로 말미암아 그렇게 하나님의 그 새로운 작품이 된 그런 그 안에서 어떤 자유함. 그래서 결국에는 옛날의 율법은 그것이 여기 보면은 이제 죽게 하는 율법 조문이다. 이제 그 바로 앞에 문단에서 사실 율법 자체가 그것은 거룩하다고 계속해서 바울이 로마서나 이런 여러 군데서 얘기하지 않습니까? 율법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율법이 그 사람을 변화시키는 데 있어서 어떤 한계를 얘기하는 것이죠. 근데 이 주의 영이 정말 이렇게 새 마음을 부어주시고 그 새 영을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부어주셔서 새 언약을 성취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그 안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새로운 그런 생명의 능력으로 그 율법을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역사를 얘기하면서 그 안에 자유를 얘기하는 것이죠. 근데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오늘 사실 더 나가는데 18절에 보시면은 바울이 우리만 그런 게 아니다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여기 우리가 다 이렇게 얘기죠. 즉 다시 말해서 사역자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인들 전체를 얘기하는 것이죠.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너무 놀라운 얘기를 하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모세보다 더 뛰어난 것을 얘기하는 것이에요. 모세는 여호와 앞에 수건을 쓰고 나가서 영광을 그 수건을 벗었지만 거기에 보면은 정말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께서 너네가 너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근데 여기 보면은 이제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주의 영광을 본다. 예.
바울뿐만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하면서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그래서 마치 모세처럼 얼굴이 변하는 거예요. 삶이 변하는 거예요. 여호와의 영광으로 인해서. 그래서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라. 새로운 새 언약의 시대가 도래해서 이 성도들도 마치 모세처럼 여호와 앞에서 그 영광을 받으면서 그 주의 영광을 따라서, 형상을 따라서 변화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이 모든 것들이 어떤 내 노력으로 아니라 내가 율법을 지켜서가 아니라 주의 영으로 말미암아 그렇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결국 바울의 포인트는 이 복음의 능력, 이 복음의 능력 안에 들어온 나나 너희나 이 교회 성도들이 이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새로운 이 새 언약의 성취의 이 역사 앞에 우리가 지금 이렇게 너무나 영광스러운 자리에 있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주의 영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을 통해서 그 예레미야의 에스겔의 그 예언하셨던 우리의 굳은 마음을 제하고 새 마음을 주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고 새 영을 부어주신다는 그 놀라운 일을 성취하시고 우리를 놀랍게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의 편지로, 우리가 있는 그곳에서 결국은 그리스도의 소식을 전하는 그런 편지로, 여기 바로 앞에 어제의 말씀에서는 바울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로, 그래서 생명에 이르는 자들에는 생명의 향기를, 사망에 이르는 자들에는 죽음의 향기를 내는 그런 정말 어떻게 보면은 자체 발광은 아니지만 있는 것 자체로서, 그 그리스도인으로 존재하는 것 자체로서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고 복음의 능력을 드러내고 그렇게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지금 이루어가는데 지금 우리가 정말 부름을 받은 그런 사람들이다. 그런데 어쩌자고 지금 나한테 추천서를 내놓으라 그러느냐라는 얘기를 하는 것이죠. 어쩌자고 너희는 그렇게 계속해서 추천서나 가지고 자격증이나 가지고 내가 사도임네 하고 내가 목사네 하고 내가 신학교 나왔다고 뭐 스펙을 쌓았다고 그런 사람들을 너네가 믿고 이렇게 정말 놀라운 복음의 능력을 정말 이렇게 따라서 살고 있고, 내가 그래서 고난을 받고 있고 그 복음의 능력을 따라서 나도 변화되고 있고 그 복음의 능력을 따라서 내가 전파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하셔서 성령의 능력으로 역사하셔서 정말 변화되어지고 뒤집어지고 그 정말 하나님과 전혀 상관이 없었던 그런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작품이 되고 그리스도의 일꾼이 되고 그리스도의 그런 편지가 되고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 그런 열매는 왜 못 보느냐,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 우리가 보면서 우리 자신이 내 자신을 어떻게 보는가 이런 거 생각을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또 목회자인 저는 제 자신을 또 제가 어떤 목회를 하고 있느냐 이런 것들을 또 봐야 되겠죠. 나의 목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고 어떤 열매를 정말 맺어가시는가 이런 것들을 보게 되지요. 그렇지만 우리가 복음을 믿게 되었다. 이거 엄청난 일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 기억합시다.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비에 하나님의 그 놀라운 계명을 써주신 거예요. 이게 어마어마한 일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는 우리 안에 그런 주의 영이 있는 곳에는 자유함이 있어서 우리 또한 자유로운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정말 그런 자녀가 된 것이 우리의 노력으로 된 것이 아니고 우리의 자격으로 된 것이 아니고 우리의 공로로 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런 정말 은혜로, 일방적인 은혜로 우리가 그렇게 정말 하나님 안에서 정말 변화된 그런 놀라운 은혜를 입은 사람들로서 이렇게 수건이 벗어진 상태에서 주님의 얼굴을 형상을 보면서 사실 여기에 주의 영광을 본다. 하나님을 직접 본다는 것이 아니죠. 우리가 내일도 자세하게 나오지만 결국은 그리스도를 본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주시는 그리스도를 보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 마음껏 드러내신 그리스도를 본다는 것이에요. 결국 그래서 그분을 볼 때마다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을 닮아가는 그런 놀라운 그런 복된 삶을 우리가 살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 맞습니까? 그것이 중요한 질문인 것이에요. 그런 것을 다른 세상의 어떤 자격이나 경험으로, 연륜으로 우리는 대체해서는 안 됩니다. 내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느냐? 성령의 역사하심이 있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죠. 저의 사역 가운데서도 제가 노력하고 제가 제 능력으로 이 교회를 이끌어간 것이 아니라 제 속에서도 제 사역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느냐, 성령께서 저를 도구로 사용하시느냐, 이런 것이 중요하듯이 말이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울과 이 고린도교회 성도들은 싸움이 되질 않아요. 예, 싸움이 되지 않습니다. 예, 바울은 정말로 자기가 이렇게 새 언약의 일꾼으로 부름을 받아서 이 하나님의 놀라운 이 옛 언약을 성취하는 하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된 이 언약을 정말 정말 증거하는 자로서, 그리고 나타나는 그런 열매를 통해서 모두가 다 예수님 믿지 않죠. 안 믿는 사람도 있습니다. 사망에 이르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고난을 더 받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바울은 그런 결과에 연연하지 않았고 사람들의 말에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런 확신 가운데서 이 정말 새 언약의 일꾼으로서 이 영광스러운 직분을 모세가 누렸던 영광보다도 훨씬 더 정말 영원한 그 영광, 그게 바로 사실 그리스도인들이 누리는 영광이죠. 복음을 전하는 자들의 영광이죠. 우리 그런 영광 우리 제대로 정말 감당합시다. 영광은 무게죠. 무게. 카보드, 무게입니다. 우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신비롭게 변화시키십니다. 그 안에 하나님의 정말 영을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부어주십니다. 그래서 어제까지만 해도 하나님을 대적했던 사람이 하나님을 정말 믿는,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백성으로 바뀝니다. 그런 기적을 일으키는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키시는데 우리가 도구로 사용될 수 있는 것이, 그게 그만큼 영광스러운 것이라는 것이죠. 모세가 그때 얼마나 영광스럽게 보였겠습니까? 백성들 앞에서. 근데 비교가 안 되는. 그러나 바울은 너무나 초라해 보입니다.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 너무나 초라해 보입니다. 그래서 이래저래 치이고 말이죠. 고생이나 계속하고. 그렇지만 바울은 스스로를 그렇게 보지 않았습니다. 그는 모세보다도 더 엄청난 영광을 감당하는 직분을 감당하고 있다는 그런 놀라운 확신 속에서 그 사역을 감당했고, 또 그가 사역하는 그 대상들을, 교회 성도들을 그렇게 대했습니다. 우리가 서로 그렇게 대합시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